메타자본세콰이어 신전 강대선. 줄지어 광원을 향해 경배하는 메타자본세콰이어 이 빛의 신전에서 수고와 눈물로 지어진 옷을 입고 수급자는 무릎을 꿇는다. 지나온 생이 비록 환하지 않았지만 남아있는 시간 또한 행복주택에서 멀어져 있지만 제단은 더 높은 곳을 향해 솟아있다. 수련으로 채워진 제단 앞에 그늘진 빛들이 엎드린다. 오지 않는 희망의 홀씨를 기다리는 채용 절벽의 끝에서조차 채집된 기쁨이 있다는 것을 믿는다. 바람통이 지나가는 한 세대가 코언저리에서 퇴직과 감원의 꼭짓점을 통과하더라도 난민처럼 떠돌던 또 다른 보트는 이제 막 취업의 해안에 상륙하고 있다. 등불을 밝혀든 저 붉은 자본의 신단수를 바라보며 저마다 허기를 지나온 기억은 알츠하이머로 굳어지고 눈은 이기로 멀어 있다. 수고와 눈물로 지어진 이 제단의 무관심에 눈이 쌓여 헛된 기쁨이 모든 슬픔을 덮을지라도 죽은 희망은 불사의 복사열로 신전에 불을 밝힌다.